이후에 아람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이 크게 주려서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하니 이스라엘 왕이 성 위로 지나갈 때에 한 여인이 외쳐 이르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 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하니라. 또 이르되 무슨 일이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오늘 먹고 내일은 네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그 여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내놓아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그가 그의 아들을 숨겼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그때 엘리사가 그의 집에 앉아 있고 장로들이 그와 함께 앉아 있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아들이 내 머리를 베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의 주인의 발소리가 그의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와 말을 할 때에 그 사자가 그에게 이르니라. 왕이 이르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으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오늘의 말씀을 통해 문제 안에 갇혀있는 내가 문제 밖에 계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이후에 라는 부사로 시작합니다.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은 이 부분을 일정 시간이 지나고 라고 직역합니다. 즉 오늘의 본문 말씀과 바로 앞의 사건 사이에는 일정한 시간차가 존재합니다. 성경학자들은 그 시간이 수년에 이를 것으로 추정합니다.
오늘의 본문 이십사 절 말씀에서 성경 기자는 수년이 지나고 아람왕 벤하닷 이 세가 사마리아를 다시 침공했다고 기록합니다. 이 벤하닷 이 세는 이전의 전쟁을 통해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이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비밀 매복 작전을 하나님께서 폭로하셨고 아람의 모든 군사들의 눈을 어둡게 하셨던 것을 이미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데 그 큰 대가를 치르고도 그는 다시 사마리아를 공격합니다. 오늘의 본문 이십사 절 상반절 말씀에 보니까 그는 자신의 모든 군대를 동원합니다. 즉 그는 자신의 모든 군대를 동원하면 승리할 수 있다는 계산으로 사마리아를 다시 공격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 이렇게 어리석습니다. 성경 기자는 아람 왕의 어리석음을 고발하는 것 같아요. 아람 군대는 사마리아 성을 에워싸고 물샐 틈 없는 포위작전을 펼칩니다. 벤하닷 이 세는 이전 패배를 교훈 삼아 새로운 필승 전략 카드를 제시합니다. 그의 필승 전략 카드는 바로 장기전이었습니다. 지난번에 선택한 매복작전은 기습작전으로 속전속결이 생명이죠. 하지만 이번에는 성으로 유입되는 모든 물자를 차단하는 장기적인 포위작전을 선택합니다. 그 결과 오늘의 본문 이십오 절 말씀에서 사마리아 성은 심각한 식량난을 겪게 됩니다. 성경 기자는 이십오 절 중반 이하에서 두 가지 품목의 충격적인 가격을 제시합니다. 나귀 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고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오 세겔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비상식적인 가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첫째로 율법은 나귀를 부정한 음식으로 분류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귀를 절대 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런 나귀에 그것도 먹을 것 하나 없는 머리 부분이 팔십 세겔이나 됩니다. 일 세겔은 그때 당시 노동자의 사 일치 일당입니다. 따라서 팔십 세겔은 노동자의 삼백이십 일치 일당, 거의 일 년치 연봉에 맞먹는 매우 큰 가격인 것입니다. 둘째로 비둘기 똥을 뜻하는 히브리어는 여물지 않은 콩이라는 의미도 가집니다. 비둘기의 배설물 또는 여물지도 않은 콩알 사분의 일 가격이 오 세겔, 즉 노동자의 이십 일치 일당인 것입니다.
이처럼 사마리아 성의 식료품 가격은 천정부지로 폭등합니다. 그러나 이마저도 사라지자 아사 직전의 사람들은 인육을 먹는 괴물로 전락합니다. 오늘의 본문 이십팔 절 말씀은 인간으로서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충격적인 내용을 폭로합니다. 배고픔 앞에서 모성애는 산산조각납니다. 굶주림 앞에서 이성적인 인간은 본능적인 동물이 됩니다. 이 모든 비극이 발생한 이유는 바로 배고픔이라는 문제입니다. 배고픔이라는 문제 안에 갇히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직 먹을 것에 혈안이 되었던 것입니다. 인간은 문제 안에 갇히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니까 문제에 더욱 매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마저도 문제 안에 갇혀 계신 줄로 착각합니다. 절망합니다. 좌절합니다. 아니요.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은 문제 밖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큰 문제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하시지 못할 문제는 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혹시 지금 문제 가운데 계세요? 그렇다면 문제 밖으로 나오십시오. 믿음의 눈을 들어 문제 밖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믿음은 문제 안에 갇혀있는 내가 문제 밖에 계신 주님을 향한 집중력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 밖에 해답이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해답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성경 기자의 시선은 북이스라엘의 왕을 향합니다. 그는 오늘의 본문 삼십 절 말씀에서 인육을 먹는 아비규환의 현장으로 전락한 사마리아 성을 보며 개탄합니다. 그는 이 모든 원인을 엘리사에게 전가합니다. 왕은 엘리사를 죽이기로 작정하고 자신의 신하를 보냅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는 오늘의 본문 삼십이 절 말씀에서 왕의 사자가 자신을 향해 오기 전에 그는 자신과 함께 있던 장로들에게 문을 열지 말라고 합니다. 그리고 삼십이 절 하반절 말씀에서 그 신하 뒤에 그를 보낸 왕의 발소리가 들릴 것이라고 예언적으로 선포합니다. 이것은 왕이 마음을 고쳐먹고 자신을 죽이려고 한 명령을 취소하기 위해 뒤따라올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엘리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반드시 피할 길을 허락하실 거라고 믿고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저는 이런 엘리사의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상치 못한 고난이 닥친다 할지라도, 억울한 누명을 쓰게 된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만 신뢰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우리는 고난 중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마리아 성은 아람 군대의 공격으로 인해 급격한 식량난을 겪게 됩니다. 예상치 못한 고난 앞에 그들은 쓰러지고 넘어집니다. 하지만 아무리 인간이 문제 안에 갇힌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문제 밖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이 문제 안에 갇혀 힘들어할 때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은 반드시 문제 밖에서 문제 안으로 들어오시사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시 예상치 못한 고난으로 인해 좌절하고 낙심한 영혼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문제 밖에 계신 하나님을 간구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아름답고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으로 인생의 고난을 돌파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